안녕하세요. 마이린TV의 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구스마일TV의 구스마일입니다.
네, 제가 부산에 와서 구스마일님하고 우연히 만나가지고 구스마일님과 함께 에어건 배틀을 해보려 합니다.
오, 네. 오늘 배틀은요, 사격을 할 텐데요. 자, 인형을 우리가 한 인형을 골라서 둘이서 10발씩 교대로, 그죠? 해서 마지막에 떨어뜨린 사람이 이기는 걸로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구스마일님 사격 잘하시나요?
일단 여기가 저희 어머니 가게예요. 그래서 저는 연습 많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아, 저는 오늘 와서 한 번밖에 안 해봤어요.
한번 연습해봤죠? 그래서 우리가 같은 표정을 고르는 거야. 운이 좋은 사람이 막 떨어뜨릴 수 있어.
네, 그래서 맞아요. 이 구스마일님이 거의 다 떨어질 때까지 맞췄는데 제가 하나 딱 맞춰가지고 떨어뜨릴 수도 있고, 네, 이런 겁니다.
그럴 수도 있는 거죠. 오케이. 좋아요.
아, 과연 누가 이길지.
오, 두두둥.
네, 여러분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그러면 이제 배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네, 저 파란색 쵸파 지금 오는군요. 저 친구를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딱 고른 거야, 저 친구로. 아, 잠깐만요.
장전을 안 하셨어요.
장전 안 했어. 돌고 있다, 돌고 있다, 돌고 있다.
저러면 맞추기 힘든데.
돌고 있어. 오. 자, 끝났습니다. 자, 이번에는 린 차례.
마이린TV 화이팅!
오, 상당해요. 데미지가 <laughs> 안 맞고 있어. 안 맞고 있어.
아, 된 건가요?
오케이. 에임을 정확하게, 오케이. 일직선이 되도록. 안 맞고 있어. <laughs> 아니요.
아, 이번엔 구스마일님 차례입니다.
네, 총알을 보충하도록 하죠. 우리 총알은 무제한이다 보니까 언젠간 잡는다. 맥크리처럼. 맥크리 알아요?
몰라요.
아, 맥크리 몰라?
어?
우와, 많이 맞추셨다.
오, 야, 말 좀 너덜너덜해졌어. <laughs> 너덜너덜.
네. 우와, 와, 굉장히 많이 맞추셨어요.
오케이.
총알이 노란색이네요.
총알 색깔이 이쁘죠?
네.
사실 이 총알을 더 강한 걸 쓸 수도 있는데 좀 안전을 위해서 총알 좀 가벼운 거 쓰고 있어요.
네. 네.
자, 갑시다. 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안 돼, 맞춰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찢어지고 있어. 마이린 남자다, 이?
끝났다.
상남자 느낌.
이제 거의 다 떨어지려고 하는데.
오케이. 거의 다. 이거 구스마일한테 너무 이렇게 밀어주신 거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아니, 이번에 못 떨어뜨려.
자, 이거 제가 좀 유령이 됐어요. 마이린이 거의 다 찢어놨습니다. Thank you. 간다. 끝났다.
우와, 맛있다. 오!
오, 거의 다 찢었는데 안 떨어져. 어? 끝났다.
와, 끝나셨네요. 예, 이번에 제가 꼭 떨어뜨리도록 하겠습니다.
잽피한다, 잽피한다, 저거. 안 돼, 안 맞고 있어. 자, 이제 거의 다 떨어질 것 같은데. 아, 구스마일 아쉽게 됐습니다.
구스마이님이 저를 밀어주시는 것 같아요.
<laughs> 야, 진짜 이제 거의. 아, 이럴 수가.
아,
자, 이번에 아마 떨어뜨릴 것 같습니다. 린이가 거의 이제, 종이가 너덜너덜해졌어요. 근데 제가 요령을 보니까 저 인형이 이제 뒤로 돌아갔잖아요.
네. 네.
뒤로 돌아갔을 때는 안 쏘는 게 나아.
왜요?
저 뒤에서 이렇게 얘가 피해, 이렇게 옆으로. 근데 앞으로 나와.
네.
이때 그냥 바바바바바바바바바 하는 게 유리합니다.
네.
자, 저 도망갈 때는, 어!
어? 오! 오, 잠깐만, 벌써 떨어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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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예.
도망가는 걸 맞췄어.
아.
<laughs> 야, 리 괜찮아.
네, 괜찮은데.
네가 다 해놓은 걸 제가 두 방에 떨어뜨렸어요. 거의 다 맞추는 걸.
굉장히 아까우네요.
아, 괜찮아, 괜찮아.
아, 마지막에 잘 안 맞아서.
아쉽네요.
네, 굉장히 아쉽네요.
네. 아, 그래, 잘했어요. 링이고, 거의 우리가 같은 표정으로 아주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우와.
짜잔, 이 엄청난, 이 전투의 조각이 보입니까? 자, 제가 이거, 이겼지만, 린에게 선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요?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쵸파 인형.
아, 쵸파.
굉장히 귀엽죠? 아, 감사합니다.
그래. 다음에 또 해운대로 오게 되면 또 놀러 오세요.
네.
근데 총이 너무 생각보다 강해가지고 놀라지 않았어요? 데미지가 엄청 셌잖아.
네.
초등학생이 쏘기에는, 그치?
네, 제가 이런 에어건을 써본 처음인데, 진짜 재밌었네요.
손맛이 장난 아니지?
네.
아저씨도 이 손맛 정말 좋아해. 팍팍팍. <laughs>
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네?
지금부터는 재미있는 야외 노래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구스마일이었고요. 마이린 TV도 쭉쭉 성장하시고 우리 또 다음에 또 만나요.
세븐나이츠로 유명하신 게임 크리에이터 구스마일님 채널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자, 우리 또 만나요. 그럼 안녕!
감사합니다.